극장에 불이 켜지고 영화는 끝났지만 밤늦도록 영화 속 주인공들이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들이 서로에게 미처 전하지 못한 마음을 편지에 담아보는 시간, 씨네레터. 오늘은 안소니 밍겔라 감독의 1996년작 잉글리시 페이션트로 꾸며봅니다. 제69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구관왕에 오른 대작인데요. 가브리엘 야레드는 이 영화를 통해 클래식부터 유럽, 아프리카의 민속음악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선보였죠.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서 만난 알마시와 캐서린. 두 사람은 처음부터 서로에게 끌려선 안 되는 관계였습니다. 캐서린은 이미 남편이 있는 여자였고 알마시는 모래바람처럼 세상의 경계를 넘나드는 남자였죠. 그런데도 두 사람은 멈추지 못했습니다. 더 깊이 빠져들수록 세상이 그들을 벌할 거란 걸 알지만 사랑은 언제나 이유 없이 찾아오는 법이니까요. 그 뜨거운 감정이 때로는 인생을 송두리째 불태워버린다고 해도 말입니다. 그렇게 모든 걸 잃고도 멈춰버린 나침반처럼 온 마음이 캐서린에게만 향해 있던 남자. 알마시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쓴 마지막 편지를 읽어봅니다. 이곳에서 난 잉글리시 페이션트라 불린다오. 얼굴도 이름도 신분도 모두 불에 타 사라졌거든. 그런데 내 기억 속엔 아직 하나의 이름이 남아있어. 바로 당신이요, 캐서린. 당신은 이미 동료의 아내였고 나는 전쟁의 땅을 가로지르며 지도를 그리던 방랑자였지. 하지만 당신을 만난 후 나는 더 이상 땅 위의 경계를 기록하지 않았소. 당신이 내 마음의 지도가 되었으니까. 사막을 날던 비행기에서 숨죽인 채 사랑을 나누던 카이로의 호텔에서 당신의 웃음은 늘 나침반처럼 내가 어디로 향해야 할지를 가리키고 있었소. 당신을 동굴에 남겨두고 갈 때 반드시 돌아오겠노라 약속했지.
불행히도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고 당신의 생명은 서서히 꺼져갔소. 그날 이후 난 산 것도 죽은 것도 아닌 상태였소. 지금의 내 몰골처럼 말이오. 이제 나는 당신이 기다리는 바람의 궁전으로 가려 하오. 전쟁도 국경도 율법도 없는 그곳에서 황금빛 모래 위를 당신과 함께 걷고 싶소. 캐서린, 거기서 우리 다시 사랑을 시작합시다.